A급 단가 시작하겠습니다.
할머니, 아버지, 엄마, 즐거운 한과 되세요.
오냐, 우리 행동이가 훌륭한
빨리 영이 놔주세요.
에나, 우리 행동이가 다 컸구나.
그래, 행동아, 조금만 참아라.
어디 시작해볼까? 저는 할머니 집 밖에 있을 때 정말 좋아요. 할머니, 날아간다. 주대가
어마어마하군요. 행동아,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?
<laughs> 호랑이 굴에 잡혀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
사망하지. 행동아, 미친 개새끼야.
아버지, 그럼 어떻게 대처해야 하죠?
아주 좋은 말을 해주었구나. 그럼 잘 들어라.
우리 가족이 여기 있습니다. 그럼 이제
너무 시간 끌면 더 위험해지니까 빨리 대피합시다.
오케이.
저 불어오는 바람 속을 헤치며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.
이야호! 제가 우리 가족을 지킬게요.